안녕하세요. 충북 제천에서 정비업소를 운영하고 있는 엔지니어입니다. 이 영상들은 항상 제 개인적인 생각과 제 개인적인 지식을 더해가지고 제가 제 스스로 만든 영상이고 이 영상이 정답입니다. 모두 다 이렇습니다. 제가 뭐 왜곡된 보도를 하거나 그런 부분도 아니고요. 그리고 이 영상에 대한 거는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다른 부분에 대해서 제 얘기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거를 참고해서 영상을 봐주시고요. 영상을 보는 도중에 너무 마음에 들거나 좋다라고 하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한 가지 얘기할 부분은 엔진오일양 체크하는 방법, 설명으로만 했었는데요. 그냥 실차로 해가지고 요것도 테스트 차량은 제 차량이고요. 간단하게 이제 빠르게 설명 한번 드릴게요. 현대기아차들은 거의 다 동일합니다. 참고하시고요. 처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평지에서 웜업을 한 후에 시동을 끄고 본네트를 열어서 엔진오일 딥스틱을 제거를 하고 5분을 기다린 후에 엔진오일 양을 계측을 하는 거거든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웜업을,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웜업을 다 맞춰놓은 상태고요. 웜업을 마친 후에 시동을 끄고 여기 보시면 현대기아 차들 거의 다 공통적으로 여기에 있어요. 수입차 같은 경우는 여기에 있는 경우도 있고 여기에 있는 경우도 있고 요 안쪽 요렇게 안에 들어가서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차종마다 차이는 있어요. 털커덩 소리가 날 때까지 열어주고요. 열어준 후에 앞쪽으로 가서 본네트 쪽 여기서부터 들어가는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본네트를 살짝만 들어주세요. 들리는 게 보이실 거예요. 들어주시고 이렇게 가다 보면 손잡이가 보입니다. 안쪽에서 만져보면 이 손잡이를 눌러서 해제를 시켜주고 위로 들어 올리면 이렇게 본네트 엔진룸이 개방이 됩니다. 이 이후는 제일 중요한 포인트죠. 5분을 기다린다. 이렇게. 일단은 이제 현대기아차 위주로 얘기 드리는데 거의 차종들이 비슷비슷한데요. 수입차들, 특히나 뭐 BMW라던가 벤츠 타입에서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딥스틱이 없고 전자레벨 게이지는 그 방법을 따라하면 됩니다. 쉽게 얘기해서 BMW는 제일 중요한 팩트는 다 똑같아요. 평지에서. 대신 BMW의 전자레벨은 시동을 걸고 일정 온도가 지나고 나면 측정 시작이라는, 흔히 말하는 조그 셔틀이라고 그러죠. 중간에 다이얼 셔틀로 해가지고 내비게이션 메뉴 안에서 차량 정보 쪽에 들어가서 보시게 되면 측정을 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계측이 되어 있는 차량도 있고요. 재규어 같은 경우는 차종마다 또 다르긴 한데 시동 어느 정도 웜업을 충분히 한 후에 시동을 끄고 key on을 한 상태에서 흔히 말하는 계기판 쪽에서 오일 레벨을 확인하는 이런 방식도 있습니다. 그래서 차종마다 차이는 있는데 이제 제일 대표적인 딥스틱 이런 게이지 타입의 흔히 말하는 측정하는 방식, 현대 기아 차량 위주로 해가지고 얘기를 드리고요. 모든 차종들 이 딥스틱 타입들은 거의 다 시동 끄고 웜업 후에, 평지에서 시동 끄고 웜업 후에 그 다음에 이렇게 확인한다라는 거. 자, 5분을 이제 기다리면 됩니다. 자, 5분이라는 시간이 됐어요. 이제 엔진오일량을 확인을 하는 거죠. 처음에 와서 엔진오일이라는 딥스틱을 끝까지 뽑아서 깨끗하게 싹 닦아주고요. 현재 아무것도 안 찍히는 요 상황으로 이렇게 냅두고, 그 다음에 스틱을 끝까지 넣었다가 빼서 절대 이렇게 기울이지 말고 이 상태로 그대로 갖고 나와서 오일량을 체크를 하면 됩니다. 지금처럼 F 바로 밑에 찍히는 이런 식으로 엔진오일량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엔진오일량을 확인하는 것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자, 첫 번째 평지, 두 번째 시동을 웜업을 한 후에 끈 후에 측정을 한다. 세 번째 5분을 기다린 후에 측정을 한다. 이 세 가지만 지켜주시면 됩니다. 다른 거 어려운 거 없죠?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